제가 광교 신도시를 만들 때 그랬습니다. 절대로 이 광교 신도시는 천년을 가는 도시를 만들자. 대장동보다 10배 이상 큰 데입니다. 10배 이상의 광교 신도시를 만들었지만 단 한 사람도 구속된 공무원 없지요? 그리고 공무원 중에 문제가 돼가지고 갑자기 죽어버린 의문사한 공무원 한 사람도 없지요? 김문수도 광교 신도시 개발하고 한 번도 수사받거나 제가 광교 신도시에서 일하다가 뭐 의문이 있다 또는 부정부패 뭐 돈을 받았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? 제 아내가 경기도지사 8년을 하는 동안에 아내가 법인카드 썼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? 저는 여러분을 겸손하게 깨끗하게 섬기는 경기도지사가 되고자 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 경기도민의 명예를 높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뭐 도지사도 벼슬이 아니고 대통령이 벼슬이 아니잖아요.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섬기는 머슴이죠.